할까? 엄청 오랜만에 핸드폰으로 찍네요. 오늘 좀 일이 바빠가지고 태블릿도 못 들고 왔어요. 아침부터. 그래가지고 되게 오랜만에 핸드폰으로 찍는데, 일단 레이더 큰일 날 뻔했군요. 일단 12번 날려요. 12번 날리시고, 그 다음에 채굴 먼저 던지세요. 채굴을 던지시고, 채굴 던지고, 그 다음에 얘도 채굴 던지고요. 그리고 보자. 자, 오늘 뭐 테크 날이라서 뭐 딱히 뭐 특별한 건 없어요. 특별한 건 없고, 연맹 테크 기부도 덜 했었네. 자, 은밀 발송을 하고요. 은밀 하나, 은밀 둘, 하나, 둘, 셋 보내고, 하나, 둘, 셋 또 보내고, 하나, 둘, 셋. 다행히 4개 전에 떴어요. 이게 뭐 또 설명하겠지만, 은밀은 4개, 400다이아까지가 정가입니다. 그래서 4번까지 해주는 거예요. 마지막 하나, 둘, 셋, 4번에서 안 되면은 슈퍼 리셋, 슈퍼 파견 해주시고, 자, 그 다음 트럭도 발송을 해야 되죠. 트럭을 보자. 다 하나짜리 밖에 없나? 루돌프. 그러면은 일단 얘 하나 보내고요. 그 다음에 얘는 부대를 어차피 털리는 거 허수로 뿌려주겠습니다. 허수로 뿌려주고요. 보자, 얘는 방랑이죠. 방랑이에 1군 태우고, 아, 못 탔다. 자, 다음 요거, 얘는 어디 있죠? 아, 일반 자원이구나. 일반 자원 캐논이니까 탑승해서 20회 채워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요거 맞아봅시다. 자, 오늘 1특 월간 패스, 주간 패스. 아, 주간 패스. 아, 이거 지금 군비가 뭐죠? 군비가 뭔지 봐야겠습니다. 군비 영웅이네. 아, 영웅이면은 좀 이따가 영웅 말고 건설 이때 살게요. 지금 굳이 과금할 필요 없으니까. 그리고 골든 상점도 마찬가지로 다이아까지는 구매해 주셔야 되고, 오버로드 패스에 영법 10회 있고요. 그 다음 맞춤 주간 패스 수령하고, 자, 일단은 영법 10회 때려주고, 이거 마저 안 채울게요. 그 다음에 생존자 하나 까고, 요거를요, 지금 제가 본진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얘들을 좀 올려야 되거든요. 딜러 애들을. 그래가지고 얘를 1업해서 군비 끝.
군비를 해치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방랑이 150에 타지 마세요. 150은 봐봐요. 150은요 파란색을 줘요. 파란색을. 이게 보라색을 주는 그게 160이거든요. 그러니까 150 이런 거 잡지 마세요. 물론 보라색 생존자 친구들이 얘들을 쓰진 않아요. 지금 당장 이제 UR급으로 대체가 되는 구간이라서 이런 식으로 UR로 대체가 되는 구간에 왔기 때문에 쓰진 않는데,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안 쓰는 건 아니란 말이죠. 보시면은 생존자도 3별 찍어놓은 상태에서 UR로 지금 변경이 안 돼요. 일성 가지고는 변경을 못합니다. 그래서 SSR급 생존자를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봅시다. 테크. 오늘 연대는 드론 부품, 드론 파츠죠. 파츠 다 까시고 레이더, 그 다음에 테크에다가 명예훈장 요거고요. 자, 명예훈장은 여기입니다. 여기. 자, 딱 들어오셨을 때 연맹 대결에서부터 석유시대 전까지 이까지가 다 훈장을 먹여요. 훈장을 먹고 훈장 이게 점수를 많이 줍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를 찍어 주셔야 되고, 기본적으로 내가 30등을 노린다 그러면 연맹 대결 요걸 찍으시고, 이제 화물차는 플러스 1까지는 최소 가셔야 되고, 특전사 이건 뭐 10T 가야 되는 거 중요하죠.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도 55%는 해주는 게 좋아요. 솔직히 여기서 이제 좀 더 내가 투자를 한다 그러면은 여기 공방생 요 놈들을 다 찍어줘야 되는 문제고요. 방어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됩니다. 방어도 여기 있는 공방생이랑 공방생 다 찍어줘야 돼요. 원래 이거를 맞췄어야 되는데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찍었어요. 찍어놔서 지금 이 꼬라지가 난 거고, 정석은 이겁니다. 정석은 공방생 10, 10 찍고 262 요겁니다. 요게 정석이고요. 보자. 그 다음에 전문화 이쪽을 물어보는 분들이 있는데, 전문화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요. 얘네 둘 다 결론은 밑으로 쭉 내려가면요, 밑으로 쭉 내려가는 걸 목표로 잡으시면은 어차피 요구합니다. 뭐 찍고 와라. 중간에 밑에 가다가 올라가서 이거 찍고 와라. 요구해요. 보시면은 얘를 찍고 싶어. 그러면은 여기 위에를 찍고 와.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찍고 싶어. 그러면은 여기를 다시 찍고 와. 얘도 찍고 싶어? 그럼 다시 찍고 와. 이런 식으로 설명이 다 돼 있습니다. 내려가려고 해도 여기를 다시 찍고 오라고 요구가 되니까 그거 감안하시고요. 그럼 테크 쪽은 설명 끝났고, 보자. 오버로드 패스에 영폰 받았고, 자, 그러면은 파츠 상자 좀 까볼까요? 가방 들어가서 SSR 장비 상자 하나 까고, 테일러 까고요. 파츠 상자 까고, 자, 파츠 상자 다 까시면 돼요. 오늘 다 까시고, 자, 요거를 파츠를 능력치를 올려주시고요. 이게 7렙부터는 그래도 좀 보기가 편하잖아요. 8렙부터는 이렇게 부분적으로 투자할 수 있고요. 7렙부터 되던가 기억이 안 나네요. 아무튼 요거 하고 보자. 연대도 대충 됐고, 보상 받은 걸로 상자 까고, 드론 파츠 또 까고, 자, 투기장, 아이고 아이고, 투기장 들어가서 어제 요 최근에 이게 없었잖아요. 이게 버그였대요. 버그. 버그였다. 그래서 좋아요 3번 하시고, 여기도 좋아요를 3번 하시고, 빠르게 5승 하시면 돼요. 5승. 5승 하시면 되는데, 여기는 제가 한 판만 딱 하고 넘어갈게요. 아침에 지금 좀 바빠가지고. 자, 이거를 꼭 5승입니다. 5승. 5승 하는 거를 잊지 마세요. 5승. 그 다음에 이제 뭐 봐야 되냐, 지명수배랑 군비 봐야 되죠. 자, 군비 봐봐요. 자, 영법은 어차피 레벨업이랑 영법 10회 요거를 꼭 해주셔야 되고, 자, 테크 도시 이때 과금이랑 가속인데, 테크 연구 이때는 어차피 구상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11시에 테크 과학장관, 과학부장이죠. 얘를 받아요. 과학을 받고 중간에 한 번 더 받고 또 받고, 그러면은 보통 이제 서버마다 좀 다르긴 한데 일반적으로 11시에 한 번 받고 한 두세 시쯤 한 번 더 받고요. 그 다음 받은 게 이제 19시냐 23시냐 요거 갈려요. 요거 정도 갈리니까 하루에 3번 정도 받는다. 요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보자. 유닛 증가는 뭐 쉽죠? 10, 777, 9666인데, 자, 이거 만약에 황조미다, 내가 황조미다 그러면은 얘는 놔두고 얘네만 가속을 쓰는 겁니다. 여기만 가속을 쓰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되고, 체력 새벽 3시죠. 아무 때나 약탈을 아무 때나 하자. 약탈을 아무 때나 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 다이아를 좀 써주는 게 이롭다. 요거 정도 기억해 주시고 보자. 아, 마샤를 벌써 잡으시네. 이분들 빠르시네. 자, 일단은 이번 주 그거군요. 암시장부터 일단은 털고요. 자, 얘 받고 패스.
아, 도면 사고 싶긴 한데 도면 지를까요? 지르죠. 하나쯤 질러줄 때 되세요. 왜냐면 지금 이 고릴라 조각이랑 전속무기 그리고 부품도 솔직히 살 수 있으면 사는 게 좋긴 한데, 아이 참 그래요. 이거 일단 제끼고, 여기 훈련 확인증 요것도 지금 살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 지금 조금 그래요. 솔직히 가속도 사면 좋긴 한데 요거는 좀, 솔직히 가속 얘들이요 할인이 붙어 있잖아요. 할인 붙어 있으면은 솔직히 가성비가 나쁘지 않아요. 가성비가 나쁘지 않는데 이거를 만약에 살 거면은 내가 달에 한 30 이상 가금 하시는 분들은 요거 사는 것도 괜찮아요. 싸잖아요. 조각 10개밖에 안 되니까. 아, 요거를 살려고 했는데 저는 자원이 없어서 가속이 남아돌기 때문에 안 삽니다. 자, 요렇게 구매하시고 암시장 대작전 요거 600회 채우는 거 잊지 마세요. 근데 이거 어차피 레이더 있는 날은 되게 쉽거든요. 그냥 되게 쉬우니까 요렇게 잡으시면 되고. 자, 일단은 방랑이가 없네. 씨가 말랐네. 씨가 말랐어. 자, 보물 좀 안 뜨나? 보물 좀 떴으면 좋겠는데. 자, 이거 채굴 있으면 채굴 미리미리 좀 땡겨서 보내놓고요. 자, 방랑이랑 그 종말 어쩌고저쩌고 하는 애들 잡는 처치하는 미션은 안 뜨나? 보물이 떴네요. 그렇다면 오랜만에 핸드폰으로 한번 먹어봅시다. 자, 보물을 캐러 갑시다. 아, 제가 요새 태블릿만 쓴다고 핸드폰을 안 써가지고 되게 오랜만에 신선하군요. 이거 손가락으로 글씨 쓰는 것도 되게 오랜만이고. 탑승. 그리고 얘도 탑승. 그리고 보물이, 아우, 아직 한참 멀었네요. 한참 멀었고, 그 다음에 요거 그 다른 이벤트도 마찬가지고, 일단 뭐 보물 먹고 마저 설명을 하긴 하겠지만 다른 이벤트도 마찬가지인데, 황좀은 별로겠군요. 황좀은 별개인데, 아, 역시 핸드폰은 못 먹는군요. 속상하네 정말. 자, 요거 정예병이랑 이 군은 장군의 시련, 그 다음에 정예병은 다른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얘도 20회 탑승, 얘도 20회 탑승 보상을 따로따로니까 꼭 두 개 다 드세요. 아시겠죠? 이게 솔직히 보상이 좀 잔잔바리긴 해요. 보상 뭐 얼마 안 되잖아요. 보상 얼마 안 되는데 그래도 하십시오. 그래도 공짜로 주는 건데 주는 건 받아 먹어야 됩니다. 주는 것도 못 먹으면 안 되죠. 주는 거 받아 드시고요. 이렇게. 그리고 보자. 지명수배 해야 되는데, 지명수배 장군의 시련 이번에 6렙 할 거고, 지명수배 같은 경우에는 전투기잖아요. 전투기 같은 경우에 덱이 봐봐요. 자, 요렇게 비행기 3인방이 있잖아요. 여기서 디바가 1번, 2번, 3번으로 템을 주고, 여기 마샬, 여기에 킴이 들어오거든요. 요렇게 가는 거는 알겠어요. 이건 알겠어. 근데 어제 제가 해보니까요, 미사일 지명수배, 덱이 바뀝니다. 덱이 바뀌어요. 마샬이 안 들어갑니다. 마샬이 안 들어가는데 이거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있더라고요. 조건이 있는데 조건이 뭐냐면은 이 친구 맥그리거 친구가 최소 전속이요. 요게 최소 10은 찍혀야 돼요. 최소. 요게 찍히면요, 그러면은 5미로 가도 마샬 넣은 것보다 점수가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3일 뒤 내일 모레 금요일쯤 다시 지명수배 나오면 그때 다시 설명을 할게요. 아무튼 이게 좀 더 딜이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정도 미리 예고해 놓고, 딴 거는 뭐 없죠? 지명수배 하셔야 된다는 거랑 뭐 딴 거는 별로 없는 것 같고, 팝업. 자, 팝업 요거를 솔직히 과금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7,500원짜리라도 사두는 게 좋습니다. 이거 차이 많이 나요, 생각보다. 차이 생각보다 많이 납니다. 꾸준히 산 사람 안 산 사람 차이 많이 나요. 요거 좀 생각을 좀 해 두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요거 보물까지만 먹고 오늘 거는 끝낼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휴식기잖아요. 휴식기에 요거 하잖아요. 요거 챔피언 대결. 요거 상대 보고 상성 맞춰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상성 맞춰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저거 보상을 사람들이 생각보다 안 받아가지고, 아, 이거를 못 먹다니 분하군요. 자, 이거 여기 보상 들어가셔서 보상 다 획득하시고요. 그리고 이거 모두의 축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예전에는 얘를 안 줬어요. 수령을 안 하면 안 줬는데, 근데 이제는 우편으로 주더라고요. 우편. 우편 주니까 요거 뭐 굳이 여기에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어졌어요. 그 다음 요거로 위아래 위치 바꿔가면서 하면 되거든요. 이거를 상대를 봐봐요. 상대를 봐봐. 이 양반을 봐요. 이 양반이 미비탱 탱미비 계속 바꾸죠. 이 양반이 덱을 계속 바꾼단 말이죠. 탱미비. 그러면은 내가 마지막에 했던 기록이 미비탱이면은 상대가 여기에 맞춰서 꼬겠죠. 여기에 맞춰서 탱, 미, 비행기 요렇게 꼴 거 아닙니까? 요거 맞춰서 나도 탱미비, 탱미비에 맞춰서 꼬면 돼요. 탱, 미, 비 이렇게 꼬아가지고 자리 배치를 하시고, 여기서 한 번 더 꼰다. 한 번 더 꼬면 여기서 또 꼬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1번 꼬는 거고, 이게 1번 상성 맞춰서 하는 거고, 솔직히 이렇게 가면요 거의 미러전 걸릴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상대도 바꾸거든요. 다음 날 건 어지간하면 상대가 바꾸기 때문에 미러전 갈 거고요. 여기서 한 번 더 꼬면은 미, 비, 탱 요렇게 가면 됩니다. 요렇게 가시면은 한 번 더 꼬을 수 있어요. 좀 귀찮아요 저거. 좀 내가 8등에 무조건 들어갈 거야 이러면은 몰라도 그거 아니면은 조금 생각을 좀 해보시고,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